사순절 4주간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하단성당 보좌 김무 헨리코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7장 40절에서 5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군중 가운데 어떤 이들은 저분은 참으로 그 예언자시다 하고 어떤 이들은 저분은 메시아시다 하였다. 그러나 이렇게 말하는 이들도 있었다. 메시아가 갈릴래아에서 나올 리가 없지 않은가? 성경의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 가운데서 그리고 다윗이 살았던 베들레헴에서 나온다고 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군중 가운데서 예수님 때문에 논란이 일어났다. 그들 가운데 몇몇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였지만 그분께 손을 대는 자는 아무도 없었다. 성전 경비병들이 돌아오자 수석 사제들과 바리사이들이 왜 그 사람을 끌고 오지 않았느냐 하고 그들에게 물었다. 그분처럼 말하는 사람은 지금까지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고 성전 경비병들이 대답하자 바리사이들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도 속은 것이 아니냐? 최고의회 의원들이나 바리사이들 가운데서 누가 그를 믿더냐? 율법을 모르는 저 군중은 저주받은 자들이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으로 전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코데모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우리 율법에는 먼저 본인의 말을 들어보고 또 그가 하는 일을 알아보고 난 뒤에야 그 사람을 심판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자 그들이 니코데모에게 대답하였다. 당신도 갈릴래아 출신이라는 말이요. 성경을 연구해 보시오. 갈릴래아에서는 예언자가 나지 않소. 그들은 저마다 집으로 돌아갔다. 오늘 복음에서 수석 사제들과 바리사이들은 예수님을 잡아들이려고 했지만 군중의 호응과 동의를 얻지 못한 모양입니다. 그랬더니 율법을 모르는 저 군중은 저주받은 자들이다 라고 말하며 군중을 무시하고 너희들이 속은 것이라고 단정짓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니코데모가 우리 율법에는 먼저 본인의 말을 들어보고 또 그가 하는 일을 알아보고 난 뒤에야 그 사람을 심판하게 되어 있지 않느냐고 묻지만, 이미 예수를 죄인이라고 낙인 찍고 심판을 마친 그들은 갈릴래아에서는 예언자가 나지 않으니 성경을 연구해 보라고 이야기하지요. 아이러니하게도 바리사이들은 메시아가 갈릴래아에서 나올 리가 없지 않은가 하며 율법을 모른다고 단정짓고 무시했던 군중이 했던 말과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과 율법을 잘 안다고 자부하던 이들보다 오히려 그들이 무시했던 군중 가운데서 그분을 메시아로 알아본 이들이 있었음을 오늘 복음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무엇이 그들의 눈을 가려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게 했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바리사이들의 말처럼 사실 예수님께서는 갈릴래아가 아니라 성경이 예언한 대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으니 그들의 말 자체는 틀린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의 문제는 하느님 말씀을 자신들이 제시하는 이해 틀에 가두었다는 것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틀 안에서 하느님의 자리를 차지하고서는 심판자 노릇을 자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성경을 잘 안다던 그들에게 이제 하느님은 온데간데 없고 자신들의 이해관계에 들어맞지 않는 자신들의 기준에서 소위 율법을 모르는 이들의 말은 그냥 틀린 것으로 치부하고 듣지 않게 되는 결과를 가져온 것입니다. 바리사이들의 말처럼 율법을 모르는 것이 저주였다기보다 애석하게도 율법을 잘 안다고 자부했던 교만이 그들에게는 오히려 저주였습니다. 이것은 성경을 모르는 것이 낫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잘 안다고 교만할 것이 아니라 가장 낮은 자세로 끊임없이 성경을 읽고 성경이 말하는 하느님이 누구이신지, 성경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알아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비록 바리사이들은 성경에 대한 지식을 자신들의 힘과 무기로 사용했지만 우리는 성경이 가장 낮은 자리에 계신 하느님을 만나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성경을 자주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오늘 복음 속 바리사이들의 모습들이 나에게 있지는 않은지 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혹 나는 하느님을, 성경을 잘 안다거나 내가 하는 판단은 정확하다고 하는 등의 교만들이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공동체 안에 다른 이들을 흉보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그런 편협한 시선이 바로 옆에 함께 계시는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게 만드는 어떤 틀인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하단성당 보좌 김무 헨리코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